안녕하십니까. 유니TV의 이영아입니다. 매주 수요일 전문가와 함께 한 주간의 한반도 동향에 대해 알아보는 한반도는 지금입니다. 벌써 2013년 끝자락에 와 있습니다. 그동안 북한에는 어떤 움직임이 있었는지, 김정은이 집권한 지난 2년에 대해 평가해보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정세분석 총괄과 박광호 과장께서 자리해 주셨습니다. 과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12월 17일, 바로 오늘이 김정일 위원장 사망 2년이 되는 날입니다. 동시에 김정은 집권 시기도 2년이 다 되어가는데요. 그동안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만 특히 권력구조에서 변화가 두드러지게 드러난 것으로 보입니다. 자세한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그렇습니다. 북한은 지난 2년 동안 김정은 체제를 구축하는 데 온 힘을 기울여 왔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우선 김정은은 당, 정, 군의 최고 직위를 김정일 사후 6개월도 안 되는 짧은 기간 동안에 신속하고도 압축적으로 승계를 했습니다. 그리고 최용해 등 측근 중심으로 권력 개편을 단행을 했고요. 그리고 당 규약과 헌법, 각종 법률 등을 개정을 해서 3대 세습을 제도화했습니다. 이념적으로는 김일성, 김정일주의를 지도사상으로 제시해서 체제의 정당성을 확보해 보려고 하였습니다. 또한 각 분야별로 대규모 기층조직 행사를 개최를 해서 아래로부터의 지지 기반을 확보하는 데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예를 들어서 올해 1월에 당세포 비서 대회를 개최했고요. 11월에는 적공일군대회, 보위일군대회 같은 행사들을 개최를 했습니다. 김정은은 지난 2년 동안 활발한 공개 활동도 벌였습니다. 그 가운데 많은 경우 부인 이설주를 대동하고 나타남으로써 대중 친화적인 모습을 연출하기도 했습니다.
네, 김정은 집권 이후 인적 개편도 많았는데요. 어떻게 이루어졌습니까?
네, 많은 인적 개편이 있었습니다. 그 가운데 당 인사들은 대체로 점진적으로 교체를 해왔고요. 군 인사들은 핵심 직위를 중심으로 대폭적인 교체를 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총정치국장, 총참모장, 그리고 인민무력부장 같은 직책들을 계속 교체를 했습니다. 내각에서는 테크노크라트들을 중시하는 그런 경향을 좀 보였습니다. 김정은을 수행한 사람들의 경우에는 당, 정, 군 공통적으로 비교적 나이가 적은 신진 인사들로 점차 바뀌어 왔습니다.
네, 이 장성택 부위원장의 숙청부터 사형까지 국내외 언론 모두가 집중을 하고 있는데요. 특히 북한 내에서도 이를 대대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무슨 의도일까요?
아시는 바와 같이 북한은 12월 8일 정치국 확대회의를 개최를 해서 장성택 일당에 대한 숙청을 결정을 했습니다. 이어서 12월 12일에 국가안전보위부 특별군사재판을 열어서 장성택을 사형에 처한다고 판결을 했고 판결 즉시 사형에 처했습니다. 북한이 구체적으로 나열해서 밝힌 장성택의 죄목은 개인 비리에서부터 반역 행위까지 다양했습니다. 그 가운데 가장 중대한 범죄가 군대를 동원해서 반란을 꾀하려 했다는 것이고, 이에 따라서 형법 제60조 국가전복 음모죄로 사형에 처한다는 것입니다. 한편 북한은 장성택의 숙청과 처형 사실 그리고 죄목을 공개했을 뿐만이 아니라 그가 연행되는 장면, 재판받는 장면까지를 공개했는데 이것은 매우 이례적일 뿐만이 아니고 충격적이었습니다. 북한이 당 중앙위원회 확대회의에서부터 사형 집행에 이르기까지 장성택 사건을 신속히 처리하고 이것을 공개를 한 것은 이 사건으로 인한 내부 동요를 미연에 차단해 보려는 의도가 아닌가라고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 사건으로 인해서 당장 대내외에 정책적인 큰 변화가 있을 것으로는 보이지 않지만 시간을 두고는 어떤 변화를 보일지 지켜보아야 할 대목입니다.
북한은 비핵화 유훈을 얘기하면서도 지난 2월 3차 핵실험을 자행했는데요. 핵에 대해서는 어떤 입장을 견지하고 있는 것인가요?
김정은 시기에 들어와서도 북한은 핵 보유를 지속적으로 추구해왔습니다. 우선 3차 핵실험을 실시를 했고요. 핵 보유를 헌법에 명문화했고, 그리고 경제 핵 병진 노선을 체제의 공식 노선으로 공식화했습니다. 최근 육자회담 재개 문제를 논의하는 과정에서도 비핵화 유훈을 거론하기는 했습니다마는 동시에 핵 위협의 근원적 해소, 이것이 소위 미국의 핵 위협을 제거하자는 의미입니다. 이것을 요구함으로써 비핵화에 대한 진정성을 의심하게 했습니다.
네, 북한은 올해는 경제 분야에 많은 변화의 움직임들이 있었는데요. 자세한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북한이 경제 분야에서는 나름대로 생산성 향상과 외자 유치를 위한 변화를 시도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내부적으로는 협동농장 그리고 공장 기업소 등의 운영 방식을 개선함으로써 생산성을 좀 향상시켜 보려는 그런 움직임을 일부 보였습니다. 즉 일정 범위 내에서 인센티브제를 도입을 함으로써 효율성을 개선해 보자는 것이지요. 대외적으로는 14개 경제개발구를 신규로 지정하는 등 외자 유치를 위한 노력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다만 마식령 스키장 건설을 비롯해서 인민군 참전용사 묘, 승마클럽 이런 비경제적인 건설 사업에 많은 자원을 쏟아부었습니다. 이것이 향후 부담으로 돌아올 것으로 예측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북한 주민들의 삶에도 변화가 있었을 것 같은데요. 어떻습니까?
네, 평양을 중심으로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우선 먹는 문제가 좋아진 것 같고요. 그리고 소비, 문화생활이 나아지고 핸드폰을 사용하고 있고 차량이 많아지고 택시가 새로 생겨나는 등 외형적인 변화가 컸습니다. 각종 건설 사업 그리고 정비 사업으로 평양이 깨끗해졌다는 평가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사회 통제를 강화를 해서 반체제 행위, 불순 영상물 시청과 같은 것들에 대해서는 강력하게 통제를 하고 있고요. 또 탈북을 막기 위해서 국경 통제도 강화하고 있다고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동안 다른 국가들과의 관계에서는 어떤 입장을 보여왔나요?
대외적으로는 관계 증진을 위한 노력을 많이 기울여 왔습니다. 우선 중국과는 3차 핵실험 이후에 소원해진 관계를 만회해 보려고 5월 달에 최용해를 특사로 파견한 바가 있습니다. 미국과는 핵시설 가동 위협, 그리고 민간인 억류 이런 것들을 카드로 활용해서 직접 대화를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 아시아, 아프리카, 중동, EU 국가 등과도 외교 활동을 활발히 전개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기본적으로 핵개발을 계속함으로써 유엔 안보리 등 국제사회의 제재가 강화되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 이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 대외관계만 개선하려고 하는 시도는 일정한 한계가 있어 보입니다.
남북관계에 있어서는 다사다난했던 한 해였습니다. 특히 올해 정전협정 백지화, 개성공단 중단, 이산가족 상봉 연기 등 위기가 참 많았는데요. 이 2년간 남북관계는 어떠했는지 총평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에 대해서는 북한이 고강도 위협과 유화 공세를 오가는 양면 전술을 전개를 했습니다. 2012년도에는 우리에 대해서 강한 적대감을 보이면서 4월 총선 그리고 12월 대선을 겨냥한 선거 개입 시도를 적극적으로 벌였습니다. 올해 초반에는 유엔 제재, 한미연합훈련 등을 빌미로 해서 위기 상황을 한껏 고조를 시켰고요. 그 끝에 개성공단도 중단시키는 이런 공세를 벌였습니다. 그러다가 5월 달 들어와서 최용해가 방중한 이후에는 남북대화를 제의하고 개성공단 정상화에 협조해 나서는 등 일시적으로 유화 공세를 벌인 바도 있습니다.
그러나 9월 21일 이산가족 상봉 행사를 일방적으로 연기하면서부터는 비방전과 반정부 투쟁 선동을 극렬하게 벌이고 있는 중입니다. 여러 계기를 이용해서 우리 대통령에 대해서 차마 입에 담지 못할 비방을 해대고 있고 각계에 대해서 반정부 투쟁을 선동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김정은 집권 2년을 돌아봤는데요. 앞으로의 북한 대내외 동향 어떻게 전망하고 계신가요?
네, 우선 대내적으로는 김정은 유일 체제 확립을 위한 노력을 계속해 나갈 것으로 보이고요. 체제 결속을 위해서 주민 통제와 사상 교육 이런 것들을 진행해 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문제는 경제입니다. 북한은 경제 핵 병진 노선 하에서 경제 발전을 위한 노력을 계속해 나갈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때 외자 유치, 관광산업 이런 데에서 어떤 성과를 낼 수 있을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남북관계 환경도 그리 밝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장성택 사건의 여파가 남북관계에 어떤 영향을 가져올지는 좀 더 두고 봐야 하겠습니다만은 대남 비방 그리고 반정부 투쟁 선동 이런 것들은 한동안 지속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과장님께서는 2014년에는 북한의 이런 부분을 관심 있게 보겠다라고 주목하고 계신 부분이 있나요?
예, 우선 북한이 포스트 장성택 상황을 어떻게 정리할 것인가 하는 것이 가장 큰 관심거리고요. 올해 말까지 완공하도록 되어 있는 마식령 스키장이 성공할 것인가, 또 김정은은 내년도에 방중할 것인가, 경제특구와 개혁 조치는 어떻게 진행돼 나갈 것인가 하는 것들이 관심 있게 볼 대목입니다.
네, 지금까지 정세분석 총괄과의 박광호 과장님을 모시고 김정은 집권 2년 체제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자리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북한 신년사를 통해 2014년 한반도를 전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시청 바랍니다. 고맙습니다.